의를 사모하길 줄이고 목마름 같이 하는 자는 필경 배불 것이라. 의와 진리의 한 조각을 얻어 즐겨하는 자 저는 영의 사람이요, 물질과 명예물 얻어 만족하는 자 저는 육의 사람이니라. 의와 진리는 영원한 것으로 천국에 속한 자요, 물질과 명예는 땅 위에 속한 것으로 변하고 쇠하나니, 의와 진리를 기뻐하는 자는 세상에서 벌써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천국을 경험하는 자요, 물질을 탐하고 명예에 취한 자는 세상에서 벌써 지옥과 암흑과 사망을 맛보는 자니라. 대개 영의 사람은 진리를 그 생명의 첫 조건으로 하고 움직이는 자이매, 빈하나 부하나 병약하거나 건강하거나 영광이 돌아오거나 지옥이 돌아오거나 그 중에서 하늘에 지시하시는 일점의 진리를 찾아 저는 천국의 일편을 소유한 자같이 즐겨 날뛰고, 육에 속한 사람은 그 생명의 절대 조건을 물질만으로 삼아 움직이는 자임에 자기의 욕심만을 만족시킬 어떠한 물질이나 명망을 얻지 못함은 초조하여 금시에 그 환경을 지옥화하여 놓고 스스로 그 불평과 짜증의 물에 타나니, 이는 곧 영원한 지옥의 일단이니라.